자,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장 안에서는 뭐 여러 그 중요한 이슈들이라고 한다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관련돼서도 시장 안 조금 이슈들도 일단 있었고, 어, 뭐, 그래 시장에서는 약간 좀 기대를 한 것 같아요. 기대를 조금 했는 것 같은데, 그 단지 뉴스는 뉴스일 뿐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이 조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뭐 이런 얘기 일단 있고요. 기업 설익은 밸류업 지원 방안 공개 뭐 이런 얘기들도 일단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주가 수준이 이제 해외보다 주가 수준이 좀 낮은 수준이죠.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피이알로, 피비알로 보자면 십 년 평균 주가 순자산 비율을 보면 우리나라가 일 배 좀 넘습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피비알 지표를 얘기를 할 때는 일 배, 일 배 밑이면 저평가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계속 저평가로 가고 있다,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고요. 어, PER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익 대비 주가가 저평가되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기업이, 어, 우리나라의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 자체를 분석을 했는데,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 자체 중에 하나가 기업이 효과적으로 자본을 활용하지 못해서 뭐 그렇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일단은 얘기를 했어요. 어, 지금 오는 칠월부터 시작을 해서, 그 예전에 이제 코리아 밸류업 지원, 지원 방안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 부분을 조금 해소하겠다. 그렇죠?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을 해소해서 다른 나라만큼 어떻게 이제 좀 해보겠다. 저평가 부분을 벗어나겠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어, 칠월부터 상장사들이 기업 가, 어, 가치 제고 계획을 연 일 회 어떻게 이제 가치를 제고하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연 일 회 공시를 일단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매년 우수 기업에게 표창도 하고 모범 납세자 선정 우대 등의 세-, 세제 인센티브도 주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월 달에는 기업가치 우수 기업 관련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나오고요. 십이월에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죠. 여기에 일단은 나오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 저도 이게 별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생각을 해볼 게, 어, 우리가 예전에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시장의 흐름을 좀 길게 좀 이렇게 보게, 보게 되면은 좀 이렇게 길게 보잖아요. 길게 보면 우리나라 지수는 예전에 이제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오백에서 천 사이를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열어놓고 봐도 그렇죠. 중간에 아이엠에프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거의 우리나라 시장은 오백에서 천 사이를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 년도 초반까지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럼 요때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시장이 그 다음으로 한번 레벨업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안에서 이제 짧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 아랫단이 한 천오백 포인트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 포인트 사이로 또 박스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게 움직이기 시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어, 첫 번째로 봐줄 수 있는 거는 기업을 할 수 있는 환경 자체를 만들어주는 게 사실은 가장 먼저 중요해요. 기업을 할 수 있는 환경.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경제, 어, 경제 가는 방향성 자체도 정해져 있지 않죠. 신자유주의로 갈 건지 수정자본주의로 갈 건지도 아직 결-, 이게 결정이 안 돼 있는 나라다 보니까 정권이 바뀔 때마다 사실은 정책 방향이라든지 경제 방향 속도 자체도, 아, 방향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고, 두 번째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저평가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유동성이 적다라는 부분으로 인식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요때, 요때 그 지금 보면 우리가 이제 이천 년도 들어왔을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요때는 오백에서 천 사이로 왔다 갔다 했고, 최근에 박스를 보면은 뭐 요렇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천에서 삼천 사이의 박스. 그럼 경제가 지금 한 세 배 정도 성장을 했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것도 사실은 물음표란 말이죠. 요때하고 지금하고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못 들어왔던 시장이고, 이때는 외국인들이 자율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우리 시장의 수급 자체가 굉장히 원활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안에서 뭘 이걸 하는 것보다도 수급 자체가 굉장히 원활해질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 주지, 줘야지만 시장이 우리나라 이제 기업 가치가 저평가 부분을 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쉽게 하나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 있다. 어, 지금 보면은 상해지수, 상해, 중국 상해지수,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죠. 상해는 좀 그런 심천을 볼까요? 그 우리가 이제 예전에 나스닥이다라고 했던 심천지수를 보게 되면 심천지수가 아, 다 안 나오는구나. 상해지수로 봐야 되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중국 상해지수 다 나오나? 상해지수가 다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상해지수를 이렇게 보면 중국이 계속해서 성장을 했잖아요. 알고 있다, 여러분. 최근에 중국이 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래도 연평균 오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나라예요. 근데 지디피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지금 보면 주가 수준은 이천칠 년도가 최고 높죠.
맞나요? 그렇다 여러분. 이천칠 년도가 최고 높잖아요. 지금 이천이십 몇 년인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난 다음에 기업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기업이 지속적으로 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칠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도 못 가죠. 왜 못 가요? 이것도 수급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가치를 가지는데 주가가 못 가는 거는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좀 더 투자할 수 있는 환경 자체를 마련해 줘야지만 수급이 더 좋아지고 주가가 한 단계 더 레벨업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오늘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레벨업 프로그램 관련돼서 시장 안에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는데 오늘부터 시, 그 오늘 이제 발표를 했죠. 이 부분이 주가를 올리는 쪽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가를 어떻게 보면 방향 자체를 조금 잘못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국내 수급으로 좀 안정성을 주려 그러면 뭐 배당세를 깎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배당세를 거의 종합소득 종소로 넘어가지 않고 그냥 이제 그쵸? 그렇게만 해줘도 어 장기적으로 이제 은행이라든지 쪽으로 들어갈 자금 자체가 증권으로 안정적으로 투자로 들어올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면 실질적으로 지수가 한 단계 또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도 되겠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부가 많으면, 음, 우리나라 국민들의 부가 많으면 증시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오케이? 이해했다, 일 번. 우리나라 국민들이 부가 많으면 그냥 주식에 넣어서 이게 자꾸 떴다방도 아니고, 그쵸? 주식에 들어가면 자산을 다 깨먹고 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주식을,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면 어쩔 수 없이 시장은 오르게 돼 있어요. 어차피 장기 투자를 하고 그러면 돈이 채워져 있으면 주가는 오르게 마련이니까. 그래서 단지 이제 그러면 아예 효과가 없는 거냐, 그런 건 아니겠죠. 이걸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배당 성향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낮은 건 사실인데, 이러한 부분이 조금 해소되어 간다 정도만 일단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생각은 또 다를 수도 있겠죠. 그쵸? 또 다를 수도 있을 걸로는 일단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시장에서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뜨고 난 다음에 시장이 조정을 받기 시작을 하니까, 아, 그게 뭐 의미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는 있는데, 저는 사실 그거보다 우리 시장이 저항선 근처에 왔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어찌되었든 간에 이 지수권 자체가 시장에서 매매를 할 때 굉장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지수라는 거예요. 예전에도 고점이었고 그 이전에도 고점이었고 기업 밸류업이 있었든 없었든 계속 저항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지금 우리 시장이 완전 추세상으로의 어떤 저점을 따져보면 저점은 여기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어요. 가격 지수 기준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가 되고요. 이천육백이 저, 저점입니다. 이천육백 포인트가 저점이고, 오늘 일단 단기적인 추세가 조금 깨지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는 일단 해드렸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을 안 깨면은 요번에 내려올 때, 요번에 내려올 때 이천육백을 깨지 않으면 크게 긴장하지 않습니다. 좀 사부작 사부작 하는 그 주가가 이렇게 깨질 때 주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봅니다만은, 이번에 지수 조정에서 이천육백이 깨지지 않으면 크게 관계가 없을 거예요. 뭐 박스로 움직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그쵸? 예, 그거는 이제 크게 관계가 없을 것 같고, 문제는 이게 깨진다든지 이번에 내려오면서 이걸 깬다든지, 이걸 깬다든지, 혹은 반등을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반등하다가 무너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현금을 좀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다, 이거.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박스권으로 가는 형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면 밀리는 흐름 자체가 많아지기 시작을 하면 조심을 하는 게 맞겠죠. 두 번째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어, 거래소보다 조금 늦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상승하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을 한번 해드리긴 했어요. 그렇죠? 해드리긴 했는데 최근에 일단 추세 잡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얘는 밀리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오르는 부분이 팔백구십 포인트는 무조건 쳐야 돼요. 팔백구십 포인트까지는 일단 무조건 상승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밑으로 밀릴 때 마지노선은 팔백오십삼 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팔백오십삼. 여기 적어놨죠, 그렇죠? 팔백오십삼 포인트 정도가 마지노선이 되니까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쉽지가 않죠. <laughs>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자, 어쨌든 그런 식의 형태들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지수가 약간 고점 근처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종목을 막 공략하기는 쉽지는 않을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의미 있는 종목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좀 특징적으로 보이는 종목은 사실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예전에 했던 종목인데 지금 저희 쪽에서 안 하고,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한번 해드렸던 종목들 중에 또 하나죠. 들 중에 하나인데 <clears throat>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부분은 이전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처음에 이렇게 이게 이런 종목이 그닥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이렇게 처음에 일봉상으로 이렇게 돌파를 했다가 여기 멈추고 다시 돌파하는 종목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릴 때 이런 식으로 오르는 종목은 일단은 한번 해보는 게 좋다. 음, 일단은 한번 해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추세 잡고 올라가죠. 고점 잡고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저점이 깨지나 안 깨지나 봐요. 저점 잡고, 그렇죠? 그 다음에 고점 잡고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저점 잡으면서 현재는 저점 수준이 몇 포인트 정도가 됐냐 하면 십오만 팔백 원입니다. 십오만 팔백 원. <clears throat> 십오만 팔백 원만 안 깨지면 일단 관계없습니다. 관계없고, 단지 얘가 주가를 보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죠. 그쵸? 너무 많이 올랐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건 조금 일단은 하긴 하는데 조금 짧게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안전마진은 무조건 챙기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그 부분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오늘 엔캠 반등하고 있는데 됐고요. 한미반도체는 오전에 우리가 데이 trading으로 일단 진행을 했고, 넷마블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게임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일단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일부 종목군들을 벌써 공략도 하고 있는 중인데, 넷마블 같은 경우에도 게임주죠. 그렇죠? 게임주가 좀 묘해요. 시장에서 아직까지 게임주에 대해서 강하게 얘기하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만은, 일단 고를 때 게임주가 움직이면 일단 먼저 좀 체크를 하시면서 봐주시는 것도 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른 얘기가 또 있나 한번 볼까요? 넷마블. 어, 단순히 이게 단순히 신작이 나온다 그래서 요즘 게임주가 잘 가지는 않거든요. 신작이 안 간다. 신작 때문에 그건 아닌데 볼까요? 어, 게임주에 대해서는 최근에 나왔던 의견을 보게 되면 한국에서 일단 홀딩 의견을 한번 줬었고, 언제였냐 하면 이월 팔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역시 키움증권, 아이비케이 이월 팔일날 이렇게 의견이 확 갈렸네요. 이월 팔일날 의견이 최근에는 의견이 갈렸는데, 이 의견 갈렸는 걸 좀 보니까 많은 증권사들은 그냥 매수 쪽이 조금 더 많긴 합니다. 이월 팔일 날, 이월 팔일에 보니까 한국투자증권은 중립 냈고요. 이월 칠일, 이월 팔일 날 신작 부재에 잠깐 흑자다라고 하면서도 대신증권에서 목표주가 상향, 비용은 줄고 매출은 늘었다. 유안타증권에서 목표주가 상향, 그 다음에 신작이 가득하다. 하이투자증권에서 목표주가 상향, 그 다음에 수익구조의, 수익구조 개선이 본격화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삼성증권에서 목표주가 상향, 그 다음에 어, 유진투자증권에서도 여전히 배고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목표주가 상향, 다월에서도 많은 기대를 반영한 주가 더 오르려면 이라고 홀딩 의견입니다만은 목표주가 상향. 대부분 목표주가가 이렇게 좀 상향이 되고 있는데, 잘 보시면 주가가 이제 제 눈에는 이제 시작으로 보입니다. 물론 위쪽에 이제 박스권이 칠만 이천 원 가격권이 있긴 한데, 요 가격권을 어떻게 돌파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긴 해요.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뭐 안정적으로 좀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계속 보십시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하셔도 뭐 관계없고요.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속 관심 가지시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넷마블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는 것도 일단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요. 오늘 성우하이텍이 뜹니다. 이거 좀 묘하긴 한데, 성우하이텍은 <clears throat> 이것도 같이 보도록 하죠. 바닥에서 일단 돌기 시작하면 바닥에서 돌기 시작하면 매수는 하지 않더라도 관심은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 자동차 완성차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은 그런 모습이 일단 있었는데, 성우하이텍은 뭐 괜찮죠. 특히 이제 다올투자증권에서 이전에 성우하이텍에 대해서 저평가, 뭐 성장주, 가치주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일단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북미 공급망 재편에 따른 핵심 투자, 핵심 투자 가능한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은 멕시코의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멕시코의 생산 거점을 중심으로 해서 자동차는 북미 쪽에 일단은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러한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엠 이외에 글로벌 오이엠의 전기자동차 부품 수주가 일단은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밑으로 밀렸다가 옆으로 가다가 한 바퀴 돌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보니까 이게 예전에 짤짤이 하다가 짤짤이 동전 따먹기 나을주님, 어, 나을주님은 모범생 스타일이셔가지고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돌파를 했으니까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관심 가지셔도 돼요. 알겠다, 이 번. 타이밍이 뭐 한 번만 나오고 끝나는 건 아니니까 멈췄다가 또 가면 그때도 한 번 더 잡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관심 가져 놓으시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은 사실은 좀 우려 반, 걱정 반 이러면서 시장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렇죠? 그 부분이 그냥 좀 드러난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은 일단 드니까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엘엔에프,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뭐 계속 가고 있고요. 언제까지 가려나? <laughs> 종근당, 메리츠, 금융지주도 가고 있는데 이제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시장에서는 종목을 볼 게 그다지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다지 많지는 않은 것 같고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시장이 일단 저항선 근처에 있으니까 사부작 사부작 하십시오. 사부작 사부작 하시고 어, 항상 이제 중요한 것은 시장이 깨지냐 깨지지 않느냐가 항상 중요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깨진다는 건 계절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계절이 바뀐다는 건 갑자기 짧은 옷이 좋아요 라고 하다가 갑자기 계절이 바뀌면 아유 날도 추운데 왜 짧은 옷을 입고 다녀 뭐 이런 얘기를 듣게 되죠. 그래서 이게 시장의 흐름이 바뀐다라고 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니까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시장의 흐름이 바뀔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더 체크를 하시면서 조금 사부작 사부작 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한번 할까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